안녕하세요. 소스TV 김성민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초등학교 1학년 수학 1학기 5단원, 1학기 5단원 50가지의 수, 50가지의 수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10 그리고 몇, 그래서 10개 묶음하고 낱개, 그래서 14 이렇게 14개가 되는 숫자, 그런 것들을 이제 여기서 학습을 하는데요. 여기서는 앞에서는 9까지의 덧셈, 뺄셈까지 배웠고 9까지의 수를 배웠어요. 그래서 9 다음 수는 이렇게 물어보면 9보다 하나 큰 수, 9보다 1 큰 수를 10이라고 합니다. 요 정도 되는 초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10을 모르는 친구는 없어요. 근데 이제 학습의 이제 단계상으로 지금의 이제 10개, 10, 10개를 묶고, 그래서 10개에 대해서 이제 물건들을 묶어보고 그것에 대해서 수를 학습하는 그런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수 모형이 10개짜리하고 낱개 4개가 있죠. 그래서 10개 묶음 하나, 그리고 낱개는 4개. 그래서 14, 숫자, 아라비아 숫자로는 14 이렇게 쓰고 우리나라 글자로는 14 이렇게 쓰고 읽을 때는 14 이렇게 읽죠. 그래서 14, 14, 14, 14는 10개씩 묶음 1개와 낱개 4개의 수입니다. 또는 14는 낱개 14개인 수입니다. 그 14는 낱개, 요 한 개 한 개가 낱개라고 하죠. 그래서 하나하나를 다 세면은 낱개가 14개인 것이다. 이렇게 14라는 수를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 그런 방법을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니까 14뿐만 아니고 이제 50가지의 수를 여러 가지로 다 1학년 친구들이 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학습을 하는 그런 단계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다음을 보시면은 19가지의 수 모으기 가르기. 그래서 19가지 모아보고 갈라보는 그런 학습을 합니다. 여기 보면은 자, 여기 감자 같죠? 그림에 감자가 7개를 넣고 위쪽 봉지에는 4개를 넣습니다. 그래서 7개와 4개가 모두 합해지면 몇 개가 될까요? 그래서 7과 4를 모으면 11이 됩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죠. 7과 4 모으기. 그래서 실제 실물과 그리고 숫자랑 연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학습을 하는 단계고, 아래는 바둑돌이 나왔죠. 검은색 바둑돌 8개를 넣고 흰색 바둑돌 3개를 넣으니 모두 11개가 되었다. 그러면 여기 세는 방법에서 묶어세기를 예전에 많이 학습을 했던 친구들은 묶어세기가 익숙할 수도 있을 텐데, 묶어세기를 많이 하지 않은 친구들은 이렇게 8개하고 3개가 있을 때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렇게 처음부터 한 개 한 개를 다, 또는 1개, 2개, 3개, 하나, 둘, 셋 이렇게 세는 거 말고 1, 2, 3, 4, 5, 6, 7, 8, 9, 10, 11 이렇게 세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떤 것을 학습하냐면 8개를 한 묶음에 보고 8 이렇게 8개를 한 묶음에 보고 8, 9, 10, 11개 이렇게 세는 연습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앞에 있는 거 가급적이면 두 수 중에서 큰 수가 더 좋겠죠. 8, 9, 10, 11 이렇게 셀 수 있도록 코칭을 해주시면 좋고, 여기에서 이제 8, 9, 10, 11 이렇게 세는 것은 좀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숫자와 그리고 수 읽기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8과 8이 음이 달라요. 그래서 8, 세는 수 8, 9, 10, 11 이렇게 세고 숫자 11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도록 코칭을 해주시면 아이들이 그런 것들을 학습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쉽게 학습을 할 수 있어요. 1학년 1학기가 넘어가서도 8, 8, 9, 9 이런 것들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친구들도 있고, 지금 이제 1학년 올라가는 친구들도 그 부분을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원활하지 않은지 한번 코칭하시는 분들이 확인을 해주시고, 원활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8, 9, 9, 8, 9, 10, 10, 8, 9, 10, 11, 11 이렇게 할 수 있는지 한번 꼭 확인을 해보시고, 잘 되지 않으면 이런 것들을 충분히 학습을 할 수 있게, 연습을 할 수 있게 시켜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또 19까지의 수 모으기 가르기를 한번 해볼게요. 요번에는 가르기. 자, 여기는 10개하고 3개가 있죠. 그래서 왼쪽에는 8개, 오른쪽에는 5개 이렇게 나누었어요. 그래서 남은 바둑돌은 5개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는데, 이렇게 13개를 그린 다음에 하나씩 지워가면서 8개를 뺀 다음 생각을 해도 되겠습니다. 나중에 2학기 때 배우는 19까지의 덧뺄셈, 덧셈 뺄셈에서도 이런 방법을 조금 택하는데, 그 전에 이제 실물과 동그라미와 이렇게 긋는 연습을 통해서 19까지의 덧뺄셈을 미리 이렇게 가르기 모으기를 통해서 먼저 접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다시 가르기로 하면 13은 8과 5로 가를 수 있습니다. 아니면 스토리로 만들면 13개에서 8개를 친구한테 주니 5개가 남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표현을 할 수 있게끔 아이들한테 코칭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래는 보면은 16을 두 가지 방법으로 가르는 방법. 그래서 16을 10개 묶음하고 낱개 6개랑 가르는 방법.
또 오른쪽은 9개 주고 7개랑 가르는 방법. 그래서 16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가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은 이제 10개 묶음 그리고 낱개 이렇게 가르는 것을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방법이 아니라도 다른 방법도 있다는 것도 이제 학습을 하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10개씩 묶어 세어보기. 자, 10개 묶음이 2개 있으면 20 이렇게 20이라고 읽고, 읽을 때는 20 이렇게 읽을 수도 있겠죠. 우리나라 발음으로 읽는 20, 그 다음 30, 그 다음 40, 그 다음 50, 이렇게 50까지의 수를 하는데 이것들이 충분히 원활하다고 생각을 한다면 90, 99, 100까지 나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친구들의 이제 학습 상태에 따라서. 그래서 1학년 1학기에서는 50가지의 수를 읽고 표현하고 하는 것들을 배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거는 10개 묶음씩 나와 있는 것입니다. 20, 30, 40, 50, 20, 30, 40, 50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것들이 아이들이 원활하게 되는지 그것을 판단을 하시면 되겠죠. 이것을 이제 학습을 하시면서. 자, 50가지의 수세기. 여기는 10개 묶음과 낱개 묶음이 같이 나와 있는 것. 여기 10개 묶음이 2개 있으니까 20, 그리고 낱개가 4개 있으니까 넷. 그래서 24 또는 24 이렇게 두 가지로 읽을 수가 있겠죠. 여기는 달걀 10개 묶음 2개, 낱개는 7개. 그래서 27, 27 이렇게 읽으면 되겠고, 여기는 방울토마토 10개 묶음 3개, 30, 그리고 낱개는 2개니까 32, 32. 자, 오른쪽에는 딸기 10개 묶음 4개, 40, 낱개는 9개, 그래서 49 라고 쓰고 읽을 때는 49 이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물건들을 통해서 학생들과 같이 읽어보는 연습을 하는 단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수의 순서. 11부터 50까지 쭉 수의 순서가 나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순서대로 쓰는 것은 보통 1학년 학생들은 어려워하지 않아요. 하지만 43보다 1 큰 수는 무엇일까요? 이렇게 이제 서술형으로 물어보면 그 말들이 헷갈려서 대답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1 작은 수, 1 큰 수, 또는 46보다 바로 앞의 수는 무엇입니까? 48보다 바로 뒤에 있는 수는 무엇입니까? 조금 더 응용을 한다면 48보다 두 칸 뒤에 있는 수는 어떤 수입니까? 이런 식으로도 이제 서술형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1 작은 수, 1 큰 수, 바로 앞의 수, 그리고 바로 뒤의 수, 이런 것들을 학습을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학습을 하고 나면은 문제로 조금 더 응용된 문제들이 나올 수 있다는 것.
서술형 문제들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이제 코칭하시는 분들이 잘 알고 충분히 표현할 수 있게끔 아이들하고 수업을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보면은 29의 앞의 수는 28입니다. 이렇게 그림으로 나와 있죠. 29의 뒤의 수는 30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44와 45는 43과 46 사이에 있는 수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29를 다시 이야기를 하면 29는 28과 30 사이에 있는 수입니다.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아니면 30을 표현한다면 30은 29 뒤에 있는 수입니다. 아니, 앞에 31이 있다면 30은 31 앞에 있는 수입니다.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이의 수 이런 것들을 어른들은 천천히 보면서 말하기 쉬운데 초등학교 1학년 학생들은 표현을 하기가 좀 까다롭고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충분한 발문학습, 표현학습을 통해서 익힐 수 있도록 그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자, 요번에는 크기 비교, 대소 비교. 어느 수가 더 클까요? 자, 왼쪽에 있는 것은 10개 묶음 3개, 낱개가 9개 있으니까 39, 39이 되겠죠. 오른쪽에 있는 것은 10개 묶음 4개, 40과 낱개 하나니까 41. 그래서 이것을 말로 표현할 때는 39는 41보다 작고 반대로 41은 39보다 큽니다. 또는 다른 방법으로 읽으려면 39는 41보다 작습니다. 또는 41은 39보다 큽니다. 이렇게도 읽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 개 한 개씩 이렇게 표현으로 읽을 수 있도록. 자, 아래 그림을 보시면 45만큼 빈칸에 색칠하기. 여기 이제 50개의 빈칸이 있는데 45개만큼 색칠을 했어요. 자, 그래서 오른쪽에는 37만큼, 37만큼 빈칸에 색칠을 하고 크기 비교를 한 겁니다. 네, 이것을 이제 두 가지로 얘기하면 45는 37보다 큽니다. 또는 37은 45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또는 같이 이야기를 하면 45는 37보다 크고 37은 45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자, 서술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여기 생선이 이렇게 쭉 엮어져 있죠. 그래서 생선은 10, 10마리, 12, 1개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 한 개를 아이들은 이 한 마리로 잘못 표현할 수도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묶음을 볼 수 있는 눈을 키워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생선은 10이 1개, 1이 3개 있습니다. 그래서 생선은 모두 13마리입니다. 13마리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쓰면 되겠죠. 그래서 말로도 표현할 수 있게끔. 자, 아래 보면은 조금 까다로운 문제인데 연필 12자루를 동생과 나누어 가지려고 합니다. 근데 동생이 나보다 더 많이 가지도록 연필을 동그라미로 나타내어 보세요. 그러면 12자루를 나하고 동생하고 나누는데 동생이 더 많이 가지도록 동그라미를 그리는 것이죠. 그래서 똑같이 나눈 다음에 동생한테 하나를 더 주고 내 것을 지우는 방법, 또는 머릿속으로 먼저 생각해서 동생을 더 많이 주고 내가 조금 덜 가지는 방법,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굉장히 창의적으로 아이들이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문제를 읽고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훨씬 더 선행돼야 하는 학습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 주시면 좋겠고요. 또 다른 서술형 볼게요. 자, 네모 수모형 또는 네모 상자 모양으로 보기의 모양을 몇 개까지 만들 수 있을까요? 아, 여기 굉장히 많은 네모칸이 있죠. 그래서 이것을 세는 것도 둘, 넷, 여섯, 여덟, 열 이렇게 10개씩 묶어서 이렇게 세면은 아이들이 여기 몇 개가 있는지 쉽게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10개씩 묶어서 세는 것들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아이들을 연습을 시켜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보기에는 몇 개가 있는지도 또 세어 봐야겠죠. 그래서 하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10개의 모양으로 만든 거네요. 그러면 여기에 몇 개를 만들 수 있는지 여기 개수를 세면 금방 알 수 있겠죠. 자, 아래에 있는 그림을 보면은 자, 이렇게 요런 블록 모양, 노란색 블록 모양이 몇 개일까요? 라고 했죠. 그래서 곱하기를 좀 미리 한 친구들 같으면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그래서 9, 2, 18 이렇게 해서 더하기를 해도 되고, 보통의 1학년 아이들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세는 친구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럼 여기 보면은 이제 10개 묶음을 연습을 했으니까 5개, 5개 이렇게 10개, 11, 그리고 세는 방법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블럭을 세어서 몇 개인지 나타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또 다른 문제는 배에서 효빈이의 자리는 38번입니다. 효빈이의 자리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아, 그러면 여기 보면은 어떤 규칙대로 수들이 쓰여 있는지를 보시면 되겠죠. 예, 규칙을 보니까 여기 아래 왼쪽 아래에서부터 1, 2, 3, 4, 5, 6, 7, 8, 9, 10, 아, 이런 규칙대로 번호가 되어 있다는 것을 이제 찾아내야겠죠. 먼저 그런 규칙을 먼저 찾아내고, 그러면 그 규칙대로 이렇게 쭉 쓰다 보면 언제 38번이 나오는지, 그리고 그 자리에 동그라미 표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규칙을 찾는 문제라서 아이들이 이런 규칙 패턴에 대한 문제를 충분히 학습하지 않았다면 많이 까다롭게 생각할 수 있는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아래 문제를 보면은 가장 큰 수를 찾아 기호를 쓰세요. 자, 기역은 10개씩 묶음 3개, 낱개 5개, 그래서 35가 되겠죠. 35. 그럼 여기 보면은 32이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는 36이라고 나와 있고, 그래서 3개의 수를 비교를 해서 가장 큰 수를 찾아 기호를 쓰는 그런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50가지의 수의 기본 개념은 굉장히 쉽고 쉽게 배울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아이들이 조금 서술형에서는 문제가 이렇게 어려워질 수 있어요. 특히나 이제 이렇게 문장이 많은 문제들은 아이들이 읽으면서 좀 많이 까다로워하는 경우가 있으니 학습을 코칭해 주시는 부모님이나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을 잘 알고 그런 것을 미리 한 번, 두 번씩 연습을 시켜 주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죠. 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10의 의미를 알고 쓰고 읽을 수 있다. 10개의 묶음이죠. 그리고 10부터 50까지의 수를 세어 10개씩 묶음과 그리고 낱개로 나타내고 10개 묶음 그리고 낱개 수를 쓰고 읽을 수 있다. 그리고 50까지의 수의 순서를 알고 수의 크기를 비교할 수 있다. 어떤 것이 더 크고 어떤 것이 더 작은지. 자, 여기까지 1학년 1학기 5단원, 1학년 1학기 5단원까지 다 모두 알아봤고, 1학기 것은 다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1학년은 1학기에 5단원까지 밖에 없는 것은 맨 처음에 1단원의 그런 내용은 보통 학습을 하지 않고 학교에서 어떻게 생활을 하는지에 대한 것들을 학교에서 배우니, 그래서 5단원까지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소스TV 김성민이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